진우씨, 뭐 하세요?
네? 토마호크.
토마호크.
와, 그 이렇게 뜯어먹는 거 있잖아.
여기다가요?
아, 이거 일단은 숯 만들어서 자작하게.
아.
진우는 숯을 만들기 위해 장작을 넣고 있다.
아, 통나무를 주셨는데?
뭐 하세요?
운동이에요.
다시 해보세요.
이게 잘 봐.
멀리 가세요.
이게
갑자기 진우가 이상한 행동을 한다.
갑자기 하는 거야. 딱 아무
운동이라고 하는데 왠지 모르게 너무 웃기다.
자, 오늘의 저녁은 뭔가요?
정말 기대가 된다.
기대가 됩니다. 토마호크 스테이크입니다.
오늘 진우와 현아가 먹을 음식은 바로바로 토마호크 스테이크다. 스테이크를 하기에 앞서 진우는 장작으로 숯불을 만들고 현아는 밥을 짓기로 했다. 탄수화물이 빠지면 섭하다나 뭐라나.
짜잔!
대왕. 이거 이렇게 해서 뜯어먹는 거예요. 강.
앙! 앙! 이렇게 먹을 거예요.
와.
그래서 저희 밖에서 지금 진우가 불 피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숯불에다가 구워가지고 오늘 숯불 토마호크를 먹을 겁니다. 와! 그 전에 저는 미리 밑간을 좀 해줘야겠죠? 밑간을 해줄게요.
준비물은 올리브유, 후추, 그리고 소금이면 끝이다.
일단 핏기를 좀 제거해줘야겠죠?
네.
사실 현아는 굽지 않은 토마호크를 처음 보기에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와, 미쳤다 진짜. 이거는
먼저 키친타올에다가 고기에 있는 핏기를 꾹꾹 눌러 제거를 해줬다.
와, 이건 손잡이가 더 길어.
오. 자, 그러면 밑간 작업하시나요?
이제 여기다 올려놓고.
네.
핏기를 다 제거해줬으면 이제 밑간을 해줄 차례.
제가 올리브오일 이런 거 뿌려드릴게요.
네, 좋아요. 멈추세요.
손발 척척 진우와 현아. 진우는 장갑 때문에 혼자 하기 힘든 현아를 도와 밑간을 해주고 있다.
됐어요. 아, 역시 조수가 있으니까 좋네요.
감사합니다.
혼자 할 수 없었어요.
고맙습니다.
밑간이 끝나면 고기에 스며들도록 잠시 동안 재워주도록 한다.
네.
응, 20분.
됐습니다.
얼굴 없는 조수씨, thank you. <laughs>
현아는 밑간 작업이 끝난 후 함께 곁들여 먹을 양파를 썰어주고 있다.
여기 지금 석양이 진짜 예쁜데 카메라 안 담겨요.
이쁘다. 이 뭔가 나뭇가지들과 이 저거와 이런 것들이
나뭇가지와 저거와 이런 이 것들이가 뭐예요?
나뭇가지와 저런 석양과 이런 것들이 보다고 이런 것들이.
자, 이거 언제 되냐 진짜 미치겠네.
우리가 이 장작으로 숯을 만들려고 하니까
힘들지.
새로운 도전은 언제나 항상
그에 따른 힘듦과 시간과 그런 게 따르는 거야.
그러니까 새로운 도전은
진우는 멋진 명언을 남기고 싶은데 아무래도 생각이 잘 나지 않는 모양이다.
그런 뭐라 해야 되지, 뭐 나를 한 단계 더 뛰어넘는 뭐 그런
아, 왜 자꾸 쫓아와?
새로운 안녕하세요.
<laughs> 새로운 도전은
새로운 도전은 나를 한 단계 더 뛰어넘는 그런 어떤 것들의 이런 것들이.
진우는 더 이상 생각이 안 난다. 그런데 그때
아니 갑자기 이기숙님 계정으로 로그인했어.
아니.
이기숙님이 누구신데요?
이게 갑자기 무슨 일일까?
아니 갑자기 이렇게 됐어.
진우의 계정으로 유튜브 로그인이 되어 있는 TV. 갑자기 로딩창이 뜨더니 이기숙님의 계정으로 로그인이 되었다.
갑자기 왜?
정말 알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 과연 이기숙님은 누구일까?
지금 우리가 이거 내 아이디 로그인.
도대체 어떻게 강정이네 TV에 이기숙님 계정이 로그인이 되었던 걸까?
자,
자, 한번 올려볼까 이제?
이게 아까부터 진우가 불 피우던 그 숯을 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에.
현아는 너무 기대된다.
아니 얘를 좀
이렇게. 와.
와우. 얘를 조금만 옆으로.
와, 미쳤다. 이 후추랑 올리브 오일의 냄새가 지금 장난이 아니야.
와, 지금 잔잔하게 이게 잘 구워지고 있겠지?
근데 왜 이렇게 약간 <laughs>
왜 <laughs> 이렇게 약하냐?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불이 조금 약한 듯 싶다.
아니야.
아, 점점 세질 거야?
고기가 익어가는 모습을 진우와 현아는 계속 바라보고만 있다. 먹을 걸 앞에 두고 바로 먹지 못한다는 건 참으로 고통스러운 일인 것 같다.
우리 너무 이것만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야?
고기가 익어가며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연기가 경보기 안 울리겠지?
진우와 현아는 조금 걱정이 된다.
현아야, 이거 보세요. 자, 보세요.
고기가 아주 맛있게 잘 익어가고 있다.
아, 경보기 끌까?
끄는 게 낫겠지?
그치? 갑자기 막 엄청 시끄럽게 울리면.
진우의 표정이 좋지 않은데
근데 현아야, 지금 큰일 났어. 이거 <laughs> 영상.
언제 이렇게 연기가 가득해졌던 걸까?
자, 이거 바꾸겠습니다.
현아는 지금 이 상황이 웃기면서도 당황스러운데 진우가 침착하게 숯을 밖으로 빼자고 이야기하고 있다.
그러자. 이게 안 되겠다. 너무 매워.
다급하게 숯불을 텐트 밖으로 빼내는 진우.
와, 여기 안에 봐.
텐트 안이 연기로 자욱하다!
야, 이거 어떡해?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는 진우와 현아.
아니겠지? 와, 완전.
위에 보여.
이렇게 연기가 많이 나는데 저희가 바보같이 텐트 안에서 저걸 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사이트가 붙어 있을 때는 하면 안 되겠다. 우리가 단독 사이트라서 이렇게 지금 연기가 가다가 없어지는데 만약 옆에 있으면 이게 민폐다 이거는. 기가 막힙니다.
일단은 보면은
이 와중에 고기는 잘만 익어가고 있다. 다시 텐트로 들어온 진우와 현아. 아직도 이 상황이 어리둥절한가 보다.
결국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그리들에다가 구워 먹으려고. 아, 우리가 그걸 사자.
눈 매워.
장작은 진짜 불멍용이고.
앞으로 숯불에 고기를 어떻게 해먹을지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는 진우.
아니.
하지만 현아는 눈이 너무 아파서 진우의 이야기에 집중을 할 수가 없었다.
저게 아,
지금 눈 너무 매워서 눈 못 떠.
초보 캠퍼의 삶은 진짜 어렵다. 근데 맛있겠다.
맨날 우여곡절이지 우리.
뭔가 이렇게 사건 사고가 자꾸 터지지.
연기도 많이 빠졌고 고기도 어느 정도 익었다. 이제 본격적으로 먹을 준비를 하는 진우와 현아. 오늘 진우와 현아는 이렇게 손으로 잡고 고기를 쥐 뜯어 먹기로 했다.
와,
와, 너무 맛있다.
우여곡절은 있었지만 고기 맛은 꿀맛! 오늘도 고생 끝에 낙이 온다를 실천하는 진우와 현아다.
저희 와인 먹습니다. 고생했다.
어때 쥐 뜯는 거? 그냥 이렇게 먹을 거야?
응. 자꾸 안경이 긴겨서 안경 잠깐 벗어야겠다.
우리 너무 야생적이야. 이게 의자를 뒤로 앉으면은 배가 이렇게 접혀가지고 소화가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장을 펴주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앉았어요.
잠깐만. 와, 근데 저 토마호크, 와, 고기.
속이 부드럽게 아주 잘 익었지만 카메라의 모습이 잘 담기지 않아 조금 아쉽다. 사실 현아의 많고 많은 소원 중 하나가 바로 토마호크를 손으로 뜯어먹는 거였다. 몇 년 전 어떤 유튜버가 그렇게 먹는 걸 보고 자기도 꼭 해보고 싶다고 했었는데 드디어 이뤄냈다. 하지만 먹기 너무 힘들어서 그냥 가위로 잘라내고야 말았다.
그러니까 우리 소원 이뤘어?
응. 이거 고기 손으로 뜯어 먹는 거 제 소원이었어. 그래도 소원 성취해서 기쁘다.
소원 성취했어?
현아의 소원 성취! 응.
이게 의자가 좋은데 밥 먹을 때 좀 불편해요.
너무 불편해.
그래서 여러분들 의자 사실 때 밥 먹기 편한 의자.
이런 거 진짜 고려해서 해야 돼요. 왜냐면 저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딱 앉아서 이렇게 하면 진짜 편하거든요. 아, 이렇게 편한데 밥 먹을 때 이게 뒤로 쏠려 있다 보니까
이거를 몸을 먹으려면 앞으로 하겠죠? 이제 엉덩이는 뒤에 있죠? 그 몸이 이렇게 되죠.
접히죠. 이렇게 돼. 그래서 이렇게 여기 앉아서 밥 먹고 나면 방구를 진짜 많이 끼잖아.
그리고 소화가 좀 잘 안 되고.
현아는 약간 자신이 방구쟁이인 이유를 여기서 찾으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맛있어.
맞네. 이 정도 있어.
그래서 저 어차피 밥 안 말아 먹잖아.
나 어차피 밥 안 먹어, 안 먹을게. 진우는 나랑 결혼해서 너무 좋겠어.
닭다리 안 먹지? 퍽살 좋아하지? 아, 이 와인 별로다.
왜?
약간 매워. 마르케스 데카사 콘차카.
진우는 와인이 맵다고 하는데
칠레 와인 맛있는데?
이게 왜 난 좀 쓰지 이거? 아니 좀 맵지? 좀 약간 매콤하지 않아?
잘 모르겠어. 너 그렇게 말하니까 뭔가 매운 것 같기도 해.
그래?
아, 진짜 맛있다.
뭔가 캠핑 오면은 한 최소 3일은 있고 싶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진짜 짜증나. 미친다야. 아, 2박으로 예약하고 왔는데 자야 돼.
잠에서 깬 진우와 현아, 이들의 표정이 뭔가 좋지 않다.
얼굴이 넉대돼야지.
맞아. 원래 그래.
오늘의 첫 끼는 냉삼! 아침부터 거하게 한상 차린 진우와 현아다.
과연
아, 뜨거워. 오.
머리 다 젖어.
분명 2박을 예약하고 온 캠핑장.
젖었고.
이들은 왜 짐을 다 실은 차에 타고 있는 걸까?